실전 모의고사 삼 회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제곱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물어봤죠. 뭐 이런 것은 간단한 문제죠. 얘는 항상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그럼 루트 구니까 루트 구는 삼이죠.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가 아닌 그냥 삼이어야 되고, 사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다. 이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양수의 제곱근은 두 개의 어, 양의 제곱근과 음의 제곱근이 있죠. 칠의 음의 제곱근은 요 녀석이 아니라 뭐라고 써야 돼요? 마이너스 루트 칠. 그쵸? 실수의 제곱근은 항상 두 개다. 아니죠. 양의 제곱근만 두 개고 영의 제곱근은 한 개, 음의 제곱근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겁니다. 루트 오는 제곱근 오, 제곱근 오라고 하면요. 여러분들 제곱근 오라고 하면 어떻게 읽어야 돼요? 루트 오라고 읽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루트 오는 루트 오의 양의 제곱근이다? 아니죠. 루트 오는 뭐? 오의 양의 제곱근이죠. 그러니까 이 녀석을 바르게 고쳐 쓰려면 오의 양의 제곱근이라고 이렇게 써야 되는 겁니다. 제곱근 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앞에 제곱근이 앞에 숫자 앞에 있는 경우에는 그냥 루트로 읽습니다. 그래서 루트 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정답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